와, 영어 처음부터 시작. 영어 배워, 영어 학원을 갈까? 영어 일 대일 반 완전 땡 기초부터 하면 쌤 존나 개황당해 하는 거 아니야? Hi. Bye.
Hi, what are you doing?
쌤 오셔가지고 자, 영어 기초 신청하셨죠? 이러면서 이제 하는데 막 선생님이 아, 기초 테스트 해볼 건데 혹시 어디까지 아세요? 이거 알파벳이 이러면서 쌤 표정. Let's go.
그 갑자기 뭐 할 수 있는 단어 해보실래요? Apple, <laughs> Banana,
나나나. Apple 써보세요. 못 씀. 갑자기 이러면서 <laughs> 에이,
A A L E P P였나?
아니면 영어 할 수 있는 말해보세요. Hi Jay, what are you doing? <laughs> I am doing my homework. 샤라란.
근데 수학은 막 암산되고 좋지 않아. 예를 들어서 이 방의 면적을 구하시오.
나 별로 암산하고 싶지 않은데. 왜 뭐 하는데 이 방에 면적을?
그렇군요. 그렇 수학 그렇게 따지면 쓸데없긴 하다.
이과는 수학 진짜 쓸 때 영어는 그래도 이렇게 뽐낼 수라도 있지. 말하고.
과학은 어때, 과학?
과학도 어디 있을 때가 있네.
누나 아는 척 할 때.
연등술이었니? 어디?
뭐 고기압, 저기압 이런 것도 그렇고 날씨도 다 과학에 포함이 되고.
근데 그거는 과학이기보다는 잡지식에 속하지 않아?
근데 되게 깊숙하게 알고 있으면 되게 신기하잖아.
그런가?
약간 발화 이런 것도 그렇고 일상생활에 뭐 많이 들어가 있는 게 다 과학들인데 이런 거 건축도 보면 다 과학이야. 뭐 이런 컴퓨터도 다 과학이고.
과학 어떻게 써먹을 건데? 봐봐, 영어는 대화하다가 아니면 뭐 길 가다 영어 같은 게 있어. 해석해 줄 수 있어. 과학은 가다 지나가다가 응, 저 집에 <laughs> 시장 이지랄 할 거냐고.
근데 나 뭐.
내가 scientist 아니야?
아니 약간 그런 것보다 <laughs>
<laughs> 저기 할 거야?
약간 그런 것보다 아니 그런 것보다 이제 길 지나다가 예를 들어서 누나가 A를 사귀었어.
어, 어, 예를 들어서 어, 사귀었어.
A를 사 애인이 이거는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된 걸까라고 말을 했어.
보통 그런 말 안 하지 않나? 너 사귄 적 없어가지고 모르는구나. 보통, 보통 그런 말 안 하고 그냥 인터넷 쳐봐.
아니 아니 그렇게 말했을 때 친구들끼리 있을 때도 그런 얘기 가끔 하는데 이거 좀 신기하다.
안 하는데? 왜 하는?
이거는 뭘로 이렇게 됐을까 이러면서 막
그, 그러게. 혹시 연금술 할 거야?
나 이거는 내가 전에 봤는데 이러면서 하는 거지. 내가 전에 봤는데 이러면 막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뭐
그러니까 그 일상생활에 그게 어떻게 나오냐고, 과학이.
근데 자연스럽게 많이 나오지.
뭐가 궁금한데 얘기해봐. 뭐가 궁금한데.
자연스럽게 아니 지금이야 당장 말하라 그러면 못 말하지. 예를 들어서 뭐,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먹는 비타민 같은 것들도 따지고 보면 어 다 과학 아니야.
제발. 예를 들어서 뭐, 예를 들어서 비타민 뭐, 어, 비타민 안에 무슨 성분 들어가 있을까? 보면 되잖아. 영어네! 영어 해야 돼!
<laughs> 아니지 씨발 누가 이거는 이거는 외국에서 산 거니까 그런 거고.
야, 영어 해야 돼!
예를 들어서 뭐 비타민 D, A 뭐 이런 거 어? 예를 들어서 누나가 몸이 되게 안 좋아.
어, 어, 안 좋아.
몸이 안 좋은 거 이런 것도 다 과학이야, 과학.
그거 의학 아니야?
의학도 과학이야.
그거 그거 아니야? 그, 그 미신 뭐라 해야 되나 그거. 그 되게 헛소리 과학 있잖아 그거.
아, 기억 안 난다. 아무튼 뭔지 알겠다.
막 심장에 피가 어, 시작돼가지고 어디서 어디로 돌아가는지 그것도 다 과학이고.
근데 그걸 누가 궁금해하냐고 얘기하면서.
똑똑한 모습을 볼 수 있어.
친구 없어지겠는데?
잘난 척한다고. <laughs> 아, Jesus 안 궁금했는데 왜 말하는 거야, 진짜.
왜 자꾸 우리 공 얘기를 할까?
<laughs> 씨발 족같네.
아, 과학은 쓸모가 없어요, 과학은.
어, 쓸모없긴 하네. 지금 나도 이야기해보니까 쓸모없긴 하다. 영어가 낫다. 아니 근데 영어는 배우기 싫다며 결론적으로.
그치?
어 그러면 결국엔 과학 배워 그러면.
샤라란. 상식 퀴즈 검색해볼까? 상식 퀴즈. 대한민국 수도는 이제 서울이요.
대전 대전! <laughs> 대구 대구.
우리
내 국어도 안 되네 만나.
이런 게 어떻게 상식 퀴즈야? 그리스어 다, 알파벳 다섯 번째 글자.
뭔데 씨발. 이거 어떻게 알아 새끼야.
예, 그건 악재의 시작이었나봐요.
알겠습니다. 자, 인터뷰할게요. 심정이 어떠세요 지금?
아무래도 스노우볼이 굴러가지 않았나. 이게 참 저는 교통사고까지만 해도 어 이거 다 같이 짜고 날 놀리는 건가.